저는 아무래도 동사 위치를 끼워 넣는 연습인 것 같습니다. note-taking을 할 때 계속 동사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핵심적인 제가 잘 발견할 수 있는 부분에 동사를 배치하고, 또 다음은 시제 부분인데 중국어는 뭐 将, 已 약간 이런 부분으로 한 단어로 짧게 시제를 나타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시제를 캐치하지 못하면은 현재 진행형이 미래로 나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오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세심하게 청취를 해서 바로 시제를 표시해 놓는다. 그리고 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동사를 앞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여기 AI 시대에서 민관협력 약간 이런 부분에서 뒤늦게 이제 필요하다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 강조하다 이 두 개를 앞쪽에 따로 그 앞쪽으로 빼서 필기를 해놨고요. 표기 같은 부분에는 저는 전 세계를 지구본 모양을 따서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해놓기 때문에 아까 참석한 회의 말씀을 할 때 AI 글로벌 포럼 같은 경우에는 AI 지구본 모양, 포럼은 F로 약자로 나타내요.